고층빌딩 유리창 닦기 김혜순. 사람들보다 하늘과 구름이 더 가깝게 보인다. 술을 마신다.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가 아니라 27잔 마시고 26잔 마신다. 유리컵 안에는 종이와 싸우는 사람들이 떠돌고 있고 가끔씩 수초들이 흔들거리는 것도 보인다. 25잔째 술을 마실 때 지상에서 올라온 새들이 유리창에 부딪혀 머리를 깬다. 낯달이 머리 위로 떨어진다. 내려갈수록 취기는 올라온다. 마시는 나를 누군가 또 마신다. 네 잔 마시고 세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 한 잔 마신다. 더욱더 취기가 올라온다. 어느덧 사람들이 하늘과 구름보다 가깝게 보인다. 나는 배를 움켜잡고 27장의 대형 유리를 토하기 시작한다.